안녕하세요. 희귀동전 찾기 콘텐츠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무백원 피엠지 이피큐 육십사 등급과 오만원 일 차 칠 보충권의 구포카 오만원권을 위주로 오늘 이 한국은행 우리 대한민국의 지폐 발행 변천사를 한번 이렇게 그레이딩 지폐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일부 모두는 제가 너무 양이 많아 가지고 여기에 다 안 들어가서요. 일부분만 제가 이렇게 꺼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주로 오늘은 이 무백원과 이 신권 고액권 오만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찾아보니요, 우리나라 조선은행 백 원 중 총 삼십사 종이 이 조선은행 백 원인데요. 그 중에 정백 원은 두 장만 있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무백 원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은서가 있는 무백 원은 어, 삼십칠, 삼십팔 번 있다고 해요. 총 네 장 있는데, 어, 은서가 없는 무백 원으로는 오 번, 칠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구 번, 삼십, 삼십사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이렇게, 어, 은서가 없는 무백 원이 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총 네 개라고 하는데 삼십칠 번과 삼십팔 번은 어, 숨은, 어, 은서가 있다고 해요. 그 숨은 은서는요, 어, 정확하게 표시는 안 나는데 조선은행의 약자인 조은이라고, 어, 한자로, 어, 도배되어 있다고 해요. 숨은 그림이 조선은행 약자로 보이는, 어, 한자로 된 조은으로 도배되어 있다고 합니다. 당시에 화폐의 에, 제조 기술이 이, 수준이 낮아서 아마 중국이나 일본에 에, 의하여 은화 삽입 조폐지를 수입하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어, 제가 어, 지식인에 나와 있는 거를 찾아보아서 알게 된 거예요. 어, 하기는 저는 초보라서 음, 모든 게 모르는 게 대부분입니다. 어, 무백원 조선은행 백 원 중 총 서른네 장이 예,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만 정 백 원이고요. 나머지는 무백 원이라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형광등에 비춰보면 삼십칠 번과 삼십팔 번은 은서가 아, 숨어 있다고 아까도 말씀드렸고 그렇게 숨어 있다고 하네요. 어, 조선은행에서는 어, 무백원 지폐로 일 에이에서 구 에이까지 발행했는데요. 천구백사십칠 년 유월 이일부터 어, 십 에이라는 백 원을 발행하여 암청록색으로 새 지폐를 유월 이일부터 푸른 새 도안 백 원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어, 유월 이일부터 무권 십 에이와 십일 에이권이 발행됐다고 하고요. 천구백오십 년까지 사용되다가 북한군이 한국은행 조폐공사를 점거한 후, 점거한 후에 사십팔 에이 기호를 남발하게 돼서 어, 광화문 백 원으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하네요. 참 이 내용들이 참 대단한 역사가 또 숨어 있어요. 어, 여기는 사, 제가 수집한 거는요, 사십팔 에이네요. 백 원 조선은행 어, 피엠지 육십사 이피큐. 요거는 제가 어, 경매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어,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데 어, 이 정도 가격이면 제가 낙찰 받아도 되겠다는 생각에 어, 추가 입찰해서 어, 마지막 카운트 할 때 칠인지 그때 제가 어, 추가 입찰해서 아주 선 위에 딱 걸린 운 좋은 그 낙찰품입니다. 어, 진행자께서 어, 제가 득템했다고 하시더군요. 찾아보니요, 아, 이, 삼만 원 시세가보다 이, 삼만 원 정도가 쌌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만 원권 고액권 신권은요, 이천육 년 일월 이일에 에, 대한민국의 화폐 역사상 새로운 장을 여는 신권 오만 원권이 발행되었다고 합니다. 어, 한국은행은 고액권의 필요성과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신권 오만 원을 발행했는데요. 경제와 사회 전반에 걸쳐 다양한 변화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어, 특히 부동산 계약금을 고액 현금 거래 시 일만 원권 다발은 사용하기에 비효율적이라는 비판에서 경제에 활동성의 편의성을 증가시켰다고 해요. 어, 사실 제가 어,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데요. 음, 제가 중개업을 시작한 게는 이천구 년도에 자격증 따서 이천십 년도에 했기 때문에 이미 그 당시에는 어, 이 오만 원권이 발행돼서 사용되던 시점이었네요. 그래서 어, 제가 어, 중개 계약할 때는 아마 어, 대부분 현금으로 가져올 때는 어, 맞아요. 오만 원권 다발이나 어, 대부분 이제 고액권으로 오거나 아니면 은행에서 수표 하나를 끊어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만약 현금으로 가져오면요, 오만 원권 다발이었습니다. 계약하고 나서 어, 잔금 치를 때는요, 대부분의 오만 원권으로 어, 제가 그 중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요, 제가 이 무백원에 대한 역사와 이 신권, 오만 원권, 고액권에 대한 그 얘기를 조금 드려봤는데요. 오만 원권은 어, 빠르게 일상생활에 적용돼서 특히 기념일이나 경조사, 축의금 등에 많이 사용됐다고 합니다. 어, 특히 카드 선호도를 높이는 그 젊은 층들보다는요, 그 현금을 선호하는 노년층들과 소상공인들, 그러니까 시장에서요, 오만 원권은 중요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현재도요. 어, 이 화폐 이 디자인은요, 오만 원권의 신사임당 초상화가 아, 있기 때문에 처음으로 여성 인물이 한국 지폐에 등장한 어, 첫 사례라고 하죠. 사실 전부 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 이 남성분 세종대왕이나 어, 유명한 그 이충무공, 또 율곡 이이 예, 인물 사진에는 대부분 세종대왕과 율곡, 이 퇴계 이황 등 이 우리나라 대부분 위대한 역사적인 인물인 남성분이 주로였는데요. 이 처음으로 구애권에 발행되면서 신사임당 그 우리 이 모든 어머니들의 예, 그 모범적인 어머니 역할의 신사임당을 우리가 어, 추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 위대한 자녀는 위대한 어머니로부터 어, 태어나고요. 그렇게 교육을 받고 성장하게 돼 있습니다. 그 가정 환경이라든지 어머니, 부모님들의 음, 교육 철학이 이 가장 밑바탕이 되기 때문에요. 이 신사임당의 아드님인 여기 율곡 이이 우리나라의 성리학 발전에 대단한 큰 획을 그으신 대단한 인물이시죠. 어, 세종대왕의 어머님도 유명하십니다. 여튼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다양한 어, 백 원, 여기는 어, 적색지 백 원이고요. 여기는 리플레이먼트 보충권 인정을 받은 어, 구십 포인트의 밤색지 이 보충권 피엠지 육십육 등급 밤색지 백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대문 오백 원이죠. 그리고 고액권 신사임당 어, 율곡 이이가 어, 인쇄되어 있는, 도안되어 있는 일 차, 아, 이 차 오천 원권이고요. 여기는 무백원이고요. 무백원. 여기는 세종대왕의 이 차 만원권. 여기는 우리나라 고액권인 처음 만원, 어, 세종대왕 일 차 만원권이고요. 여기 또 이 차 만원권, 이순신 오백 원. 여기는 남대문 오백 원. 여기는 육 차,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신권인 육 차 만원권입니다. 오늘은 이 다양한 어, 지폐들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시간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